네, 반갑습니다. 수익 홈런 타자 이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플로우 코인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좀 해볼 건데요. 네, 최근에 네, 비트코인 상승과 더불어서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네, 어, 천이백 원까지, 어, 약세를 좀 보이면서 예, 반토막까지 좀 빠졌습니다. 네, 보시면 지금 현재 천, 천 원대, 천백 원, 천이백 원대에서 지금 횡보를 보이고 있는데요. 어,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네, 비트코인이 지금 비트코인도 역시 지금 다시 상승 조정 후에 지금 횡보 후에 다시 상승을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어, 상승을 할 수 있을지 이게 관건이 되겠는데요. 혹시, 어, 초반에 이제 물려 계신 분 계시더라도, 어, 크게 걱정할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비트코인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데, 어, 저는 어, 일단은, 어, 높은 확률로 지금 일단 비트코인이 다시 신고가를 갱신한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 어, 영상에서 중요 지지 라인과 이제 가격대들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고요. 어, 이제 뭐 그 종목 분석에 앞서서 여러분들, 어, 제가, 어, 요, 이번에 이제 상승하기 전에요. 비트코인 상승 전에, 어, 꼭 매수하시면 좋아, 좋을 만한 어, 코인도 하나 추천해 드릴 건데, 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어, 지금 뭐 신규 코인이, 신규 코인을 매수하시려는 분들도 계실 거고, 어, 기존 코인들에서도 이제 물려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어, 좀 그런 것들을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사 번 보내주시면 저희가 지금 구독자 소통방 초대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뭐 분석 정보나 이런 거 드리고 있는데, 어, 지금 현재 뭐 그런 것 유료도 아니고요. 저희 돈 받지 않습니다. 예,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요. 어, 단순하게, 어, 여러분들 그냥 소통방, 어, 신청, 어, 문자만 보내주시면, 어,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일단은 요 기사가 있는데요. 기사 한번 보고 넘어가실게요. 지금 이제 텐엑스 리서치라는 업체에서 비티씨, 비트코인이죠. 비트코인이 지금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나왔다. 요런, 어, 지금, 어, 기사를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고, 요 그림에서 보시면 지금 이제 패턴이 나왔죠. 나왔고, 어, 제가 지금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지금 일봉상 흐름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어, 지금 분석 내용으로 약 팔만 삼천 불까지 상승 가능이라고, 어, 요거 이제 오늘자 또 어, 리포트에 나왔었고요. 어, 지금 현재 이제 그런 그 이슈로 보는 이유가 뭐냐면, 최근에 이제 어, 캐나다에서 금리 인하를 단행을 했고요. 지금 이제 덴마크, 유럽 등도, 어, 따라서 단행을 했습니다. 금리 인하를. 그래서 이제 곧, 어, 미국도 역시 금리 인하를, 어, 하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그러면 미 대선 전까지 이제 유동성이 풀리게 되는 거죠. 풀리게 되면 또 다시 한번, 어, 시장에는 굉장히 긍정적인 역할을 가져오게 되고, 역시 암호화폐 시장에도 굉장히 긍정적이다라는, 어, 그런, 어, 조건이 되기 때문에 시장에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 어, 플로우 다시 분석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네, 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어, 계속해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죠. 네, 이 부분에서 지금 횡보를 굉장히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일단은 하락이 멈춰준 라인이라서 굉장히 중요해요, 이 라인들이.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조정점을 끝내고 이제 상승할 채비가 됐기 때문에 일단 일 차적으로는 지금 이제 천이백 원대 전후에서 여러분들 신규 진입은 가능하다고 보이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만약에 조금 더, 어, 개별적으로 추가로 밀린다면 이제 천 원인데 천 원 라인은 반드시 지켜줘야 되는 라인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차트상 분석에서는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플로우 같은 경우도 어, 굉장히 끼가 있는 종목이라서 다시 한번 어, 비트코인 상승과 더불어 알트코인들이 이제 움직여주기 시작한다면 어, 천칠백 원, 요 하락이 시작된 지점 있죠. 천칠백 원은 무난하다고 보고 있고요. 다시 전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 나오고 나서 이제 알트코인들, 알트코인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이제 나머지, 어, 어, 분석 매도점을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 제가 이제 영상 찍고서 올리는 거기 때문에 시간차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어, 실시간으로 대응 받거나 도움 받고 싶으신 분들은, 어, 아래 번호로 문자 사 번 주셔서 네, 소통방 참여하셔가지고 저희가 직접, 어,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매-, 매수 매도 타점, 어, 말씀해 드리고 있으니까, 어, 실시간으로 한번 대응해 보시면 더 좋은, 어, 더 좋은 대응 가능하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지금 이제 여러분들께서 한번 꼭 매수해 보시면 좋을 만한, 어, 바닥권에, 어, 있는 종목 하나 추천을 해 드리겠습니다. 어, 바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네, 어, 과거에 굉장히 이제 많이 상승을 했던 차, 어, 종목입니다. 많이 상승을 했었고, 지금은 이제 제가, 어, 비트겟 차트로 보여드리는데 원래부터 이제 좋았고, 어, 삼 년 정도, 어, 계속해서 이제 하락에서 바닥에서 바닥을 기고 있었어요. 바닥을 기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비트코인 네, 상승과 더불어서 이천이십삼 년 초반에 이제 일 차적으로 이 매수세가 포착이 됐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지금 세력 매수한 게 지금 포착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초반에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왔고요. 두 번째로 네, 이제 작년, 작년 말 이제 비-, 비트코인 상승 시기죠. 거기서 이제 두 번째 매집이 들어왔고요. 이번에 네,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이후에 삼월에 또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세 번, 세 번의 강한 매수세를 포착을 했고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삼각 수렴 후에, 어, 돌파를 하고 지금 현재 다시 일봉상, 어, 상승 후에 매집 후 상승 삼각 수렴, 네, 돌파 후 요런 식으로 이제 다시 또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거의 지금 세 번의 매집으로 큰 매집은 끝났다고 보고 있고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목표가도 일 차 매도가, 이 차 매도가 잡아놨거든요. 분석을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강한 저항 때마다 잡아놨고 충분히 시간을, 어, 갖고서 지금 전고점 돌파해주면, 어, 이 부분은 일 차 매도가는 무난하게 갈 거라고 지금 보고 있고요. 어, 뭐 지금 수익률로 보면 현재 매수가에서 한 이백 퍼센트 이상 네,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 구독자, 아, 소통방 구독자분들은 지금 일 차 매수를 끝낸 상황이고요. 이게 조금 더 만약에, 어, 매수 자리에 와준다면, 밀려준다면 이 차 매수 조금 더 비중을 넣을 거기 때문에, 어, 제가 일단 이 영상에서 그 종목 이름을 밝히지 못하는 점은, 어, 양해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서 같이 한번 수익 보시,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네, 아래 번호로 문자 사 번, 어, 보내주셔서 소통방 같이 참여하셔가지고, 어, 한번 저희 추천 종목 같이 한번 매수, 어, 진행해 보셔도, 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아직 가격이 크게 상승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더 늦기 전에, 어, 빨리 오셔서, 어, 좋은 수익 나중에 걷어갈 수 있으시길, 어, 바라겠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또 알찬 정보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상 이 대표였습니다.